동영상을 촬영하는 동안 좋은 음질을 얻는 데 도움이 되죠. 방금 새 기름병을 샀다고 가정해 볼게요. 뚜껑을 열고 고리를 당겨서 잠자리에 들 때 휴대폰을 충전하는 건 장기적으로 배터리를 손상시키는 가장 큰 실수 중 하나입니다. 배터리의 임무는 휴대폰이나 노트북이 방전될 때까지 전원을 공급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제 역할을 하게 놔두는 게 최선이에요. 수명을 늘리려면 배터리를 20%에서 80% 사이로 유지하는 것이 이상적이에요. 0%가 되게 하는 것도 안 되는데 그것 역시 전반적인 배터리 수명에 해가 됩니다. 가끔 전화기를 충전기에 꽂아두는 것은 괜찮지만 직사광선에서 충전하는 건 큰 실수예요. 충전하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리고 열을 더 빨리 흡수해서 극도의 압력으로 작동이 멈추게 될 거예요. 배터리는 종종 과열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직사광선 아래 두는 것은 쿠키를 너무 오랫동안 오븐에 두는 것과 같아요. 쿠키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쿠키가 쓸모없고 휴대폰에 안 좋다는 말을 들었을 거예요. 도로 갖다 놓으세요. 먹는 쿠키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웹사이트에 쿠키를 허용하라고 하는 팝업 알림을 말하는 거예요. 이런 쿠키는 기본 정보를 저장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언어를 선택하거나 이메일과 암호를 추가하거나 웹사이트를 쉽게 사용하기 위한 다른 작업을 수행할 필요가 없게 해줍니다. 저장된 쿠키 및 캐시 수가 과부하되면 브라우저의 인터넷 속도가 느려져서 때때로 컴퓨터가 다운되거나 웹사이트의 특정 부분에 액세스하지 못하게 될 수 있어요. 따라서 브라우저와 기기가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가끔 정리하는 것이 좋아요. 수상한 소스로부터 앱을 다운로드하지 마세요. 앱에 무료라는 표시가 번쩍이더라도요. 이런 앱은 전화기를 손상시키고 데이터를 손상시킬 수 있는 바이러스나 악성 프로그램을 전달해요. 최선의 방법은 비공식적인 앱스토어를 피하고 믿을 만한 평판과 평점이 좋은 앱스토어만 사용하는 거예요. 이런 앱을 이미 다운로드한 경우 최소한 바이러스 방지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해서 자신을 보호하고 손상 위험을 줄이세요. 휴대폰이 방수라고 해서 수영할 때 가지고 다녀야 하는 건 아니에요. 네, 수영하러 갈 때는 단단한 땅 위에 두는 게 좋을 거예요. 방수가 된다는 건 만약 실수로 물을 엎질렀을 때 심각한 피해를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의미예요. 5분에서 30분 정도의 물 노출은 괜찮지만 여전히 위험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비록 짧은 시간일지라도 핸드폰을 자주 물에 담그지 마세요. 장기간 물에 노출되면 하드웨어가 손상되어 수리 비용이 많이 들 거예요. 컴퓨터 화면을 청소하는 건 항상 좋은 습관이에요. 하지만 내부를 청소해 본 적이 있나요? 아니요. 아무 이유 없이 컴퓨터를 해체하거나 하드웨어 부품을 제거하면 안 돼요. 하지만 안에 먼지가 쌓여서 하드웨어를 손상시킬 수 있어요.
그러니 깨끗하고 마른 수건, 가급적이면 극세사 수건으로 먼지를 닦아내세요. 팬을 청소하고 먼지 및 이물질이 모이는 안쪽 모서리를 청소하세요. 컴퓨터 안에 얼마나 많은 머리카락, 부스러기, 먼지가 있는지 깜짝 놀랄 거예요. 노트북이나 전화기 안을 닦을 때 일반적인 청소 제품을 사용하지 마세요. 그 안에 들어있는 화학물질이 영구적인 손상을 일으킬 수 있어요. 원칙은 항상 전화기용 보호 케이스를 사용하는 거예요. 구매 시 하드커버 케이스가 함께 들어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하나 장만하세요. 혹시 휴대폰을 떨어뜨리면 톡톡히 덕을 볼 거예요. 케이스는 스크린을 보호하고 어디선가 갑자기 나타난 짜증나는 스크래치도 막을 수 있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충전 포트에 금속 물체를 꽂지 마세요. 청소할 땐 종이 클립, 핀, 그리고 전선은 사용하지 마세요. 금속 물체는 충전 포트 내부의 하드웨어를 손상시킬 수 있어요. 충전 포트와 같은 작은 구멍에도 상당량의 먼지와 휴대폰을 망가뜨릴 수 있는 다른 작은 것들이 쌓일 수 있어요. 이쑤시개 같은 나무 물체를 사용하여 가장자리를 청소하세요. 부드럽게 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내부의 민감한 물체를 망가뜨릴 수 있어요. 입김을 불어서 먼지를 제거하지 마세요. 물 입자는 금속 물체보다 훨씬 파괴적일 수 있어요. 짧은 거리라 하더라도 스크린으로 노트북을 들고 다니지 마세요. 노트북의 몸체를 사용하세요. 몸체는 들어 올려지고 표면에 놓이는 압력을 견딜 수 있어요. 스크린은 얇고 민감하며 약한 경칩은 운반될 때 가해지는 압력을 견디도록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노트북을 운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두 손으로 들고 매끄럽고 평평한 표면에 놓는 거예요. 공용 와이파이 핫스팟에 연결할 때는 항상 연결이 믿을만한지 확인하세요. 상상해보세요. 좋아하는 커피숍에 앉아서 일을 처리하려고 합니다. 두 개의 독립 와이파이 네트워크가 있는 걸 발견했어요. 하나를 선택하자 이메일, 비밀번호 및 기타 개인정보를 입력하라는 랜딩 페이지로 이동해요. 이상하네요. 랜딩 페이지는 평소에 열던 페이지와 거의 동일하지만 몇 가지 이상한 점이 눈에 띄어요. 첫째, 로그인 페이지에 몇 가지 오타가 있어요. 게다가 커피숍의 로고는 픽셀화되었어요. 이것은 나쁜 사람들이 여러분의 데이터를 훔치기 위해 사용하는
1%의 배터리가 오래 지속되는 한 가지 이유는 휴대폰을 안전하게 작동하기 위함이에요. 와이파이, 블루투스, 영화 스트림과 더불어 시스템 다운로드할 수 있는 배터리가 1% 남아있어요. 하지만 피드를 스크롤할 거라면 1%는 한동안 오래 갈 거예요. 거기엔 심리적인 측면도 있어요. 휴대폰이 꺼지려고 하는 게 보인다면 가능한 한 빨리 전원을 꼽고 싶어지는데요. 최신 배터리들은 완전히 충전하거나 완전히 방전시킬 수가 없어요.
만일 추운 곳에 살고 밖이 영하일 때마다 아이폰이 계속 꺼진다면 설정에서 배터리 상태를 확인하세요. 85% 미만이면 배터리 교체를 한번 고려하시는 것이 좋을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집을 나설 때마다 전원이 꺼질 거예요. 막폰을 새 휴대폰으로 업그레이드 했더라도 정기적으로 옛 친구를 충전해주는 걸 잊지 마세요. 충전 부족은 배터리 수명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 예전 폰을 갖고 있고 싶다면 1년에 적어도 몇 번은 충전해 두세요. 오래된 게임기와 노트북도 마찬가지예요. 휴대폰을 가능한 한 충전 상태를 오래 유지하려면 다크 모드로 설정해 두세요. 백그라운드가 밝을수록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거든요. 다크 모드를 설치하면 전력 사용량이 줄어들어요. 맥 노트북을 쓰는데 백라이트 키보드가 있다면 배터리를 좀 절약하게 설정을 변경하세요. 키보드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항상 백라이트의 전원이 꺼지도록요. 키보드 설정에 들어가서 백라이트가 꺼지는 시간을 고르세요. 전 5초로 해뒀어요. 안드로이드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데이터가 필요하지 않을 땐 끄세요. 항상 연결되어 있는 모바일 데이터를 비활성화하면 배터리 주기가 길어지죠. 할 수 있는 다른 것들은 밝기를 줄이고 블루투스 이어폰 대신 유선 헤드폰을 선택하고 활성 데이터가 필요 없는 경우 비행기 모드로 전환하기입니다. 배터리의 마지막 20%는 다른 것보다 충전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 그건 리튬 이온 전지가 약간 복잡해서 그런 건데요. 배터리가 부족하면 충전기를 고정된 전류를 공급해요. 약간 복잡한 내용이죠. 그냥 참고만 하세요. 스마트폰에는 배터리를 절약하기 위한 보호회로가 있어요. 전원이 꺼지고 배터리가 0%라고 해도 사실 약간의 전기가 남아있어요. 하지만 쓸 수 없도록 장치가 디자인되었죠. 만약 현대의 배터리들이 마법처럼 0에 이르면 다시는 충전할 수 없게 될 거고 새로운 폰을 사야 할 거예요. 0까지 다 썼다가 다시 100까지 충전하지 마세요. 전문가들에 따르면 배터리가 더 오래 지속시키길 원할 때 최적의 범위는 20에서 90%라고 합니다. 만약 배터리를 항상 0까지 내려가게 했다가 다시 충전한다면 내부 재료를 손상시킬 수 있고 배터리 부식을 일으킬 수도 있어요. 이제 모든 충전기가 동일하게 만들어졌다는 건 사실이 아니에요. 휴대폰의 가장 좋은 방법은 오리지널 충전기를 사용하는 거예요. 네, 브랜드 없는 사용 가능한 케이블이나 어댑터는 오리지널과 똑같아 보일 수 있지만 왜 굳이 위험을 감수해요? 사실 좋은 충전기일 수도 있지만 전압이 잘못됐을 수도 있고 어떤 나라에서 만들어졌는지도 모를 수 있어요. 전압이 다를 경우 기기가 손상될 수 있거든요. 게다가 브랜드 없는 충전기에는 보통 에너지 급증으로부터 폰을 보호해줄 어떠한 메커니즘도 없어요. 폰 충전이 안 된다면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불량한 케이블, 저전류 전원 또는 심지어 고장난 USB 포트가 원인일 수 있어요.
가장 흔한 문제는 손상된 케이블이에요. 이것들은 많은 일을 겪어요. 우린 끊임없이 이걸 싸고 접고 꼬고 끌고 다니죠. 지금 약간 미안해지네요. 다른 케이블 몇 개로 시도해보고 뭐가 문제인지 알아보세요. 케이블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케이블 잭을 청소해보세요. 가끔 보풀 같은 먼지가 끼어 있어서 전류가 흐르는 것을 막죠. 그냥 쉽게 불어서 덜어내면 돼요. 후. 그래도 잭에 녹이 슬었다면 작동이 안 될 거예요. 폰 충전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제대로 하는 법을 배우는 것도 중요해요. 폰을 쓰지 않을 때 폰을 잠그지 않으면 배터리가 많이 소모될 수 있어요. 폰에는 보통 약 2분 동안 지속되는 기본 화면 잠금 장치가 있는데 그렇게 하면 배터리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어요. 다른 팁은 특히 연결이 불량할 경우 모바일 데이터를 쓰지 않는 거예요. 기기는 연결 장치를 찾는 데만 해도 에너지를 낭비하게 될 거예요. 온도도 중요해요. 폰을 직사광선에 노출시키지 마세요. 과열되면 배터리가 방전될 수 있어요. 이제
위치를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에스컬레이터 측면에 있는 브러쉬는 신발을 닦는 용도가 아니라 안전을 위한 거예요. 이 나일론 강모는 신발끈이나 옷이 에스컬레이터에 기어
사진을 편집하고 싶으신가요? 앨범을 클릭하고 모두 보기를 누릅니다. 오른쪽 폴더 위에 있어요. 그런 다음 편집을 누르세요. 이제 폴더를 이동할 수 있으며 원하는 순서대로 폴더를 배치할 수 있습니다. iOS 14로 업데이트를 했다면 날씨 앱에서 몇몇 세계 도시의 대기 품질 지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여러분이 뉴욕이나 런던에 산다면 오늘 공기가 좋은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날씨 앱에도 몇 가지 다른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앞으로 1시간 동안 비나 눈이 얼마나 강해질지 매 분마다 앱에서 예보를 해주는데 이는 미국에서만 가능합니다. 미국, 유럽, 일본, 캐나다 또는 호주에 거주하신다면 토네이도, 폭풍, 홍수와 같이 험한 날씨에 대한 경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만약 정말 추운 곳에 살고 있고 바깥 날씨가 추울 때마다 아이폰이 계속 꺼진다면 설정에서 배터리로 들어가서 배터리 성능 상태를 확인하세요. 성능 최대치가 85% 미만이면 배터리를 교체해야 할 겁니다. iOS 14에서는 앱들을 병합할 수도 있습니다. 폴더에 앱을 넣을 때처럼 앱을 다른 앱 위에 끌어다 놓기만 하면 돼요. 이제 화면을 훨씬 더 쉽게 customize 할 수 있죠. 앞으로 핸드폰 쓰실 때마다 시간을 조금 절약하시길 바래요. iOS 14에서는 핸드폰의 뒷부분을 손가락으로 두 번 두드리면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습니다. 손쉬운 사용, 터치, 뒷면 탭으로 이동하세요. 거기에서 원하는 옵션을 선택하면 됩니다. 스크린샷, 음소거, 홈, 잠금 화면 등 선택지가 엄청나게 많아요. 여러분이 평소에 안절부절 못하는 편이라면 핸드폰은 이를 대비해서 3중 탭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아이폰은 모든 문서를 스캔할 수 있으며 사진의 텍스트를 인식하거나 복사하여 붙여넣을 수 있습니다. 구글 앱을 다운로드한 다음 오른쪽 상단에 있는 네모 아이콘을 누르세요. 카메라가 열리면 텍스트 모드를 선택하고 스캔할 텍스트의 사진을 찍기만 하면 돼요. 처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지만 완료되면 텍스트를 복사하여 원하는 위치에 붙여넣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외국어 메뉴, 거리 표지판, 그리고 설명서와 같은 텍스트를 즉시 번역하는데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요. iOS 14로 업그레이드했다고 해도 알람 시간을 설정할 때는 평소처럼 화면을 밀어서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데이터 상태가 그리 좋지 않다면 비행기 모드가 유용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품질을 더 높이려면 비행기 모드를 켜고 5에서 10초간 기다리세요. 3G를 사용했다면 LTE처럼 빨라질 거예요. 또한 비행기 모드로 놓고 핸드폰을 충전하면 15% 더 빨리 충전된답니다. 아이폰 영상의 화질을 더 좋게 만들려면 다음에 간단한 팁 3가지를 시도해보세요. 설정, 카메라, 포맷으로 이동합니다. 고효율성 카메라 캡처를 선택하세요. 그런 다음 메뉴로 돌아가 비디오 녹화로 이동해 초당 30프레임, 1080 HD를 선택하세요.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구성 섹션에서 격자를 켜주세요. 더 이상 사진이 흔들려 찍히지 않을 거예요. 사이버 보안 이야기를 해보죠. 검색창에 암호를 입력해보세요. 보안 권장사항을 선택하고 유출된 암호 감지 기능을 설정합니다. 계산기에 숫자를 잘못 입력한 경우 왼쪽으로 밀기만 하면 숫자를 하나씩 삭제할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를 누를 때도 같은 방법을 사용할 수 있으니 번호를 잘못 눌렀다면 그 번호를 밀어내 삭제하시면 됩니다. iOS 14에서는 애플리케이션용 폴더를 여러 개 만드느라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를 위한 앱 라이브러리가 있거든요. 이 기능은 사용하는 모든 앱을 자동으로 분류합니다. 최근 추가된 항목에는 최근에 다운로드한 앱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나온 앱 클립도 표시될 겁니다. 이제 브라우저 또는 전자메일용 기본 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으로 이동하여 기본 앱으로 설정하고 싶은 앱이 나올 때까지 아래로 스크롤하세요. 그 앱을 누르면 기본 브라우저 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옵션을 누르고 목록에서 원하는 항목을 선택하면 됩니다. iOS 14에는 개인적인 사진을 숨길 수 있는 멋진 기능이 있습니다. 설정으로 이동하여 사진을 선택하세요. 가려진 앨범이 나올 때까지 아래로 스크롤하세요. 가려진 앨범을 활성화하면 핸드폰에 접근할 수 있는 어떤 사용자도 그 앨범을 볼 수 없을 겁니다. 구형 아이폰 5건 신형 아이폰 12건 상관없이 모든 아이폰에는 QR코드 리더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iOS 14의 QR코드 리더기는 성능이 향상되어 크기가 작거나 어떤 것에 둘러싸여 있다 하더라도 거의 모든 코드를 스캔할 수 있습니다.
음악 앱에서는 마음에 드는 새 음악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동 재생 모드에서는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비슷한 노래를 찾을 수도 있어요. 또한 라이브러리를 그 어느 때보다 더 빠르게 검색할 수 있는 많은 새로운 필터들도 생겼습니다. 공간 음향은 몰입감을 주는 3D 사운드를 뜻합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블루투스 메뉴에서 에어팟
시간이 지날수록 컴퓨터의 속도가 느려지는 게 느껴진다면 임시 캐시를 확인해 보세요. 맥에서는 홈 스크린에서 Command Shift G를 눌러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선택한 특정 폴더로 이동할 수 있는 명령창이 열리는데요. 여기서 물결 /library/caches를 정확히 입력합니다. 참고로 물결 기호는 홈 폴더를 의미해요. 창이 열리면 과거에 다양한 앱에서 만들어진 많은 파일과 폴더가 표시될 거예요. 이러한 파일이 들어있는 폴더의 크기를 확인해 보세요. 용량이 1GB 미만일 경우에는 문제없이 그대로 두셔도 됩니다. 그러나 용량이 3GB 이상인 경우에는 해당 파일의 모든 파일 혹은 너무 많은 공간을 사용하는 파일이 있다면 삭제해도 돼요. 캐시 폴더의 파일은 특정 앱의 일부 프로세스만을 조금 더 빠르게 해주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별 쓸모가 없어요. 대부분은 필요하지 않으므로 안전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후에 컴퓨터가 모두 더 빨리 실행된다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 윈도우즈 PC에서는 Win 플러스 S를 눌러 검색 표시줄을 연 다음 %temp %를 입력하세요. 그럼 모든 임시 앱 파일이 들어있는 temp 폴더가 표시될 겁니다. 한번 사이즈를 확인하시고 너무 크면 삭제해주세요. 시작 시 실행 중인 프로그램이 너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이유로 컴퓨터를 시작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윈도우 사용자의 경우 Control Shift ESC를 눌러 태스크 관리자를 여세요. 그런 다음 시작 탭으로 이동하여 시스템과 함께 시작하는 프로그램을 선택합니다. 맥 OS의 경우 시스템 환경 설정으로 이동하고 사용자 및 그룹을 클릭한 다음 사용자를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로그인 항목 탭을 클릭합니다. 여기서 시작 응용 프로그램을 제거하거나 숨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설치한 타사의 프로그램에서 일부 프로세스가 필요할 수 있으므로 모든 시작 프로그램을 끄기 전에 먼저 조사를 하셔야 합니다. 맥북의 독 패널이 성가신 경우 유용한 키 조합이 있습니다. Command Option D를 누르면 독 패널이 사라질 거예요. 다시 클릭하면 패널이 다시 나타납니다. 애플 로고를 쉽고 빠르게 그리는 방법이 있어요. 어떤 텍스트 편집기에서든 옵션 Shift K를 누르면 애플 아이콘이 나타납니다. 영어 키보드 레이아웃에서만 작동하고요.
윈도우 및 맥 OS에서는 타이핑 받아쓰기 기능을 켤 수 있습니다. 맥은 시스템 기본 설정, 키보드 및 받아쓰기로 들어가세요. 윈도우의 경우 받아쓰기는 액세스 편의성, 음성 인식을 사용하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런 다음 텍스트를 받아쓰려면 Win 플러스 H를 누르세요. 지금 작업 중인 프로그램이 멈췄는데 아무 반응도 없다고요? 클릭도 하고 울어보고 욕도 해보지만 바뀌지 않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은 몇 가지가 있어요. 그중 하나는 Ctrl Shift ESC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작업 관리자 창이 나타납니다. 소란을 피우고 있는 프로그램을 선택하고 작업 종료를 눌러주세요. 맥을 사용하는 경우 Command Alt ESC를 사용해보세요. 작업에 필요한 앱 하나를 열고 윈도우 키 왼쪽 화살표를 눌러보세요. 그런 다음 다른 앱을 열고 윈도우 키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면 두 개의 창이 화면을 똑같이 나눠서 차지하게 됐죠? 참고 문헌을 옆에 두고 숙제를 하고 싶다고요? 문제 없어요. 밝은면 영상을 보면서 포토샵을 하고 싶다고요? 껌이죠. 윈도우 키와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키를 조합하면 돋보기 앱이 열려요. 이 앱은 커서를 가리키는 곳 어디든지 확대나 축소를 할 수 있습니다. 맥 OS도 마찬가지지만 돋보기를 쓰려면 Alt, Command 및 플러스를 동시에 누르셔야 해요. 블루투스를 설정하고 네트워크에 있는 장치와 연결하고 PC를 와이파이 핫스팟으로 사용하고 알림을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새 버전의 윈도우에서는 관리센터라는 곳에서 이런 기능과 다른 기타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앱을 열려면 윈도우 키와 플러스 A를 동시에 누르세요. 맥 사용자의 경우 알림센터는 항상 오른쪽 상단 모서리를 클릭해서 한 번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긴 글을 교정하는 경우 백스페이스는 전체 단어가 아닌 글자를 하나씩 지워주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 자, 텍스트에서 단어를 통째로 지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윈도우를 사용하는 경우 컨트롤과 백스페이스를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맥 OS의 경우 Command 백스페이스가 될 겁니다. 정신없이 온라인에서 정보를 찾는데 각 키워드마다 별도의 탭을 열지 않으려면 두 키워드 사이에 or를 넣어서 입력해보세요. 예를 들어 사전 or 번역을 구글 검색창에 입력해보세요. 대신 or를 대문자로 써야 한다는 거 기억하세요. 또 정신없이 인터넷에서 정보를 찾다가 실수로 중요한 탭 중 하나를 닫은 경우 Ctrl Shift T를 누르면 다시 살릴 수 있습니다. 맥을 사용하는 경우 바로가기는 Command Shift T입니다. 어떤 웹사이트에 접속하고 싶지만 IP 주소를 공유하고 싶지 않다면 구글 번역기로 이동하여 영어 이외의 언어를 선택한 후 왼쪽 창에 원하는 URL 주소를 입력하십시오.